쌤 잘 안 보이는데? 글씨가?
쓰지도 않아.
네 눈이 안 보이는 거 아니야?
왜 나 눈이 안 보여.
아야, 됐다. 됐어.
아직도 데스크쌤이랑 연락하세요?
나 어저께 데스크쌤 봤는데.
누구요? 네.
나도 오늘 데스크쌤 봤어.
진짜?
거기 아직 계세요?
응.
오늘 저기 하는 날이야.
데스크 쌤.
공토영어 홍보하는 날이야. 아마 오늘 일신초 가서 막
나 오늘 집 가는 길에 봤어, 쌤 미친놈 앞에서.
데스크쌤, 어, 거기 상담 실장님 계셨잖아.
데스크쌤. 진짜?
음.
거기도 공통으로 바뀐 거야?
응.
초등 영어를 공토 영어를 한다고 내가 얘기했잖아.
소개시켜줄까?
백 번도 더 내가 소개해서 거기 공토 영어도 하고 수학 영어도 한다고.
음.
불러요.
오,
오 번.
어디에 오 번이요?
구십육에.
구, 육,
음.
음.
칠 번.
칠 번.
십 번.
응.
팔 번.
그 뒤도?
한 번이에요? 중단 넘어가.
중단 넘고.
음.
음.
중단은 몇 번? 구십구부터?
십일
십일 번.
십 번.
오 번?
오 번 뭐.
팔 번.
나인데?
번이 있네.
음. 이건 이거.
맞아.
됐어요?
나 이렇게 봤어.
쌤, 이게 너무 약한 것 같아요. 이거가 자꾸 흔들흔들 거려요.
네가 흔들리는 거야. 이건 어쩔 수 없어. 여기가 최대야.
언니 자꾸 들어갈래.
어?
언니 자꾸 들어갈래.
가야지. 어떻게 했어?
이거 끝이 어쩔 수 없어. 됐어요? 더 없어? 중단을 해서?
하나 더 해도 돼.
웬일이야?
중단은 안 했잖아.
중단은 아니야.
지금 중단하는 거 아니야 지금?
아니, 풀지 말라 했잖아, 쌤이.
중단화는 왜 해요?
아, 여기 풀지 말라고 그랬다고?
어.
구십구.
네.
그래, 쌤이 풀지 말라 했잖아.
풀이까지 다 한 다음에 풀라고 하셨잖아요.
또 갑자기.
아, 또 이렇게 말을 바꿔, 진짜.
안 해. 안 해. 아, 진짜 치사해. 그래서 그럼 이거 그 뒤란 얘기지?
그 뒤에.
중단은 뒤에.
알았어요.
아, 나 소름 끼칠 알았어.
미친놈.
내가 저렇단 말이야?
에이에스엠알.
와.
에이에스엠알 같았어.
오 번. 이건가요? 오 번이요?
네, 맞아요.
맞아요.
구간 마이너스 사부터 일까지에서 함수 에프엑스의 최대값이 마이너스 이십일일 때 최소값을 구하시오. 단 a는 영보다 작다. 녹화되고 있나요? 네.
좀
야, 얘는 왜 이러고 있는 거야? 그니까.
눈이 안 보여.
그런, 자 봅시다. 얘 극대가 아니라 최대값이야.
이걸로도 안 보여.
그럼 얘를 어쨌든 어, 그래프의 개형을 알기 위해서는 도함수를 구해야 돼요.
U
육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십팔
플러스 A X
에이엑스. 육 에이로 묶어주면 x까지 x 플러스 삼 이렇게 되겠네요.
X X 플러스 삼.
그러면 a가 양수라고 했고요. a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저 그래프의 모양은 이렇게 되겠지. 삼 차니까. 맞아요?
응.
굳이 증감표 그리지 않아도. 그리고 여기, 여기를 생각해보면 얘가 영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잖아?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라는 얘기네요. x가. 여기가 x는 영이라는 얘기고요. 문제에서 몇, 어디서부터?
맞아.
마 사부터 마 일까지야. 그럼 마 사면 대략 이쯤 x는 마이너스 사. 이거 좀 바꿔줄게. 그 다음에 x는 마 일, x는 마 일. 중요한 사실은 뭐냐면 이 구간의 범위 안에 무엇이 들어가 있어? 극대가 들어가 있잖아.
예.
그지? 따라서 지금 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그래프는 이 부분이라 이거지. 그러므로 이 구간 안에서의 최대값은 극대값과 최대값은 같네요. 그지? 그래서 최대값이 마이너스 이십일이라는 말은 결국은 뭐냐면 f 마이너스 삼이 몇이라는 얘기야? 이십, 마이너스 이십일이라는 얘기야. 그쵸? 어. 그러면 이걸 통해서 무엇을 찾을 수 있다? 우리는 A값 찾을 수 있는 거지.
음.
그지? 그 다음에는 그러면 A값 혹시 나온 사람 몇 나오니? A값 안 나와?
분수 나오다녀?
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나와 A가? 어, A가 마이너스 삼 나와. 에이? 어, 맞네.
안
잠깐만. 그림 잘못 그리지 않았니? 미안해. A가 음수였으니까 이렇게 그리면 안 된다. 미안해.
내가 틀린 건 쌤 때문이야.
잘못 그렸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A가 음수니까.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삼, x가 마이너스 삼이고요. x가 영이 돼야 되는 거고요. 우리가 원하는 구간 x는 마이너스 사, x는 마이너스 일. 따라서 A가 음수 맞지? 음수. 따라서 요 그래프인데 최소값을 구하라는데 최대값이 마이너스 이십일이라고 그랬어. 그러면 얘나 얘가 최대값이겠지. 우리가 내가 지금 그림을 그렸지만 얘가 그냥 지금 그냥 대략적으로 그렸기 때문에 얘가 높이 보이지만 실제로 높은지는 따져봐야 해. 따라서 에프 마이너스 사를 한번 해봅시다. 에프 마이너스 사 하게 되면 어떻게 되니?
마이너스.
백이십팔?
음.
맞나요? 사의 세제곱이면 육십사 아닌가? 육십사니까 마이너스 백이십팔, 마이너스 백이십팔 에이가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사구 삼십육 에이 플러스 삼십육 에이 이렇게 되겠네. 마이너스 하면, 그렇지? 그럼 어떻게 되니 이거? 삼십육, 팔, 구십이? 아니 아니야, 뭐, 뭐래?
맞아.
맞는데?
음, 맞아.
마이너스.
어. 그럼 구십, 마이너스 구십이 에이가 되고요. F 마이너스 일을 해보면 마이너스 이 에이
음.
플러스 구 에이. 따라서 얘는 칠 에이가 되겠네. 누가 더 큰 수야? 얘가 더 큰 수지. A가 음수니까.
응.
그치? 따라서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최대값이 되는 거야. 즉 마이너스 구십이 에이가 칠 에이보다 크므로 얘가 최대가 되는 거야.
숫자가 왜 저래?
저거
마이너스 일일 때가 최대 말하는 거 아니에요?
삼십
음? 마이너스 일일 때 칠 에이라면, A가 음수라면,
아,
A가 음수랬잖아. 그러니까 칠 에이가 커, 구십이 에이가 커?
알았어.
구십이 에이가 크잖아. 어. 따라서 몇이야? 마이너스 사일 때가 더 높다는 얘기잖아.
마이너스 이십이.
그지? 어. 따라서 최대값이 마이너스 이십일이라는 얘기는
숫자가 왜 이렇게 더러워?
어?
그러니까.
그러게. 숫자가
뭔가, 뭔가
떨어지는데?
저거 삼십육 에이가
칠 에이가 더.
이거
잘못 계산했어?
아니고
안 봐봐.
십육 에이 아니야?
증감표로 하면 안 돼요?
아니네.
아, 저건 너무
삼십육 에이라고.
십육 곱하기 구잖아, 저기가.
귀찮아.
어, 삼십육 에이가 아니고
삼십육 에이가 아니고.
여기요?
십육 곱하기 구네.
백사십사.
사의 제곱이잖아요.
아.
아, 사의 제곱. 아, 그러네.
아, 다,
어.
십육 곱하기 구 해봐.
백사십사.
백사십사. 백사십사 에이. 맞아요? 그러면 몇이야?
틀립니다.
아, 플러스.
이십.
십육.
네?
십육.
십육. 십육 에이?
아니, 칠레가
예?
칠 에이가 더 크네, 그러면.
더 크네. 아,
진짜.
그죠?
오걸로프요.
음. 따라서 칠 에이가 최대값이다. 따라서 A는 몇이란 얘기야? 삼이란 얘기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음. 약기운인 것 같아요, 그치? A가 마이너스 삼. 그러면 저기다 대입해서 뭐 구하면 돼? 최소값 구하라고 하면 최소값은 뭘 구하면 되니? F 몇?
마이너스 사.
그치. 최소값을 구하라고 하면 F 마이너스 삼 구하면 되겠네.
네.
잘해? 네. 좀 있으면 책상 밑으로 들어가겠다.
어쩌래?
<laughs>
그래서 답이 뭐예요?
네가 구해, 답은.
귀찮은데.
마이너스 팔십일. 지워도 돼?
마이너스 팔십일이요.
오 번, 칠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곡선 y는 x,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위의 점 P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할 때 삼각형 피오에이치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 봐봐. 어, P에서 내린 수선의 발이니까 그러면 이 점, 이 점이 뭐 여기 있을 때가 삼각형의 넓이가 되느냐? 봐봐. 만약 P가 여기 있다고 한다면 삼각형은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근데 생각해보면 높이는 낮아졌으나 밑변이 넓어졌으니까 어느 게 더 넓다라고 우리가 추측하기도 쉽지가 않아, 사실은. 그지? 그리고 뭐 여기 있다고 해서 가장 높다고 할 수도 없어. 아, 가장 넓다고 할 수도 없어. 왜냐면 높이는 가장 높겠지만 밑변이 줄어들었으니까. 그러므로 이 점 P를, 임의의 점 P를 가지고 해보는 수밖에 없어. A. 그 다음에 어, A 곱하기 A 마이너스 이의 제곱.
A 마이너스.
그치. 그러면 이제 전, 하면 어떻게 되니? A의 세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의 제곱 마, 플러스